일단 제가 오늘 논제가 그 주제가 마음 원리를 알면 모든 심리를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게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제가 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뭐 그렇게 그러려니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진짜 마음 원리, 마음이 작용하고 있는 이 원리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됐던 여러분 주변이 됐던 인간은 누구나 마음이 동일하기 때문에, 작용되는 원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심리는 다 틀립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심리를 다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음 원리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심리가 마음이다라고 하는 이런 왜곡된 이런 생각을 하지 않도록, 그래야 내 심리를, 내 마음을 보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그 이유예요. 여러분 스스로를 보호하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심리 문제와 심리 습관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심리 문제는 해결을 하면 돼요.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데 심리 습관 문제는 반드시 자가치료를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이걸 알려드리려고 자꾸 제가 이 마음 원리를 계속 알려드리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내 인생 자신이 나 자신의 인생 자신을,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하면 이 인간이 작용되고 있는 마음의 원리에다 기준점을 두지 않으면 불가능해집니다. 너무 그 말 그대로 운에 맡기는, 내 인생을 내 자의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운에 맡겨버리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 나를 보호를 하고, 그리고 내가 문제가 발생됐을 땐 해결하는 거, 내가 심리 문제, 이 심리 습관의 문제가 될 땐 자가치료를 해야 되는 거, 그래야 마음의 기준에 맞도록 내 인생을 회복을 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 최소한 마음 원리를 알아야 이게 뭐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 원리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마음이 작용하는 것과 그 다음에 심리가 작용하는 것, 마음의 작용과 심리의 작용은 완전 다릅니다. 마음이 작용하는 것과 심리의 작용에 대한 상호 연관성에 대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작용을 할 때 마음에 의해서 심리가 작용하는 규칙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원리예요. 규칙. 규칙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인간의 마음은 규칙적으로 작용을 하고, 이 마음에 의해서 심리에게 지시를 내리면 그 심리는 또 거기에 맞도록 또 규칙적으로 작용을 해요. 내용은 어떨지는 몰라도. 그래서 이렇게 규칙에 관련되는 게 바로 원리입니다. 그래서 마음 원리를 알고자 할 때는 기본적으로 마음의 작용이 무엇인지 심리의 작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
자, 그러면 먼저 마음의 작용이라는 게 뭐냐? 정확하게 마음이라는 거는 작용만 하게 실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식을 하는 거, 기억하는 거, 표현하는 거, 심리죠. 인식, 기억, 표현하는 정보들이 있어요. 이 정보를 가지고서 심리 습관 또는 심리 습관의 문제에 의해서 뭘로 만드냐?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내 안에서. 그래서 이 감정을 만들어내고 이 감정이 좋은 감정일지 나쁜 감정일지는 모릅니다. 이렇게 감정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마음에서는 요 만들어진 감정을 어디다? 심리로 작용을 시켜버립니다. 심리로. 이때 심리작용, 즉 인식심리와 기억심리와 표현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그 정보와 감정을 가지고서 처리를 합니다. 처리를. 그래서 심리작용의 결과와 감정을 어디로? 의식으로 자각하고 의식으로 몸으로 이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도록 작용하는 게 바로 마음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작용만 하고 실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체가 없어요. 그냥 작용만 해요. 자, 그런데 심리작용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심리작용은 뭐냐? 심리로 우리가 정보로 해가지고 마음에서 감정을 생성한다고 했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하냐면 심리, 마음이 심리로 작용을 시키는데 요 작용이 될 때 뭘 하냐면 바로 그 정보들, 인식된 거, 기억된 거, 표현된 거, 요거를 인식의 심리, 그리고 아, 기억의 심리, 표현의 심리에 의해서 감정과 같이 내용을 결합을 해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감정 처리를 하든 내용을 처리를 하든 처리를 하도록 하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처리된 결과를 어디로 다시 마음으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뭘로? 이 결과에 관련되는 내용과 이 감정을 마음으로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는 다시 그거를 받아가지고 어디로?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도록 만드는 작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마음에 의해서 심리가 작용을 합니다. 마음에 의해서 심리가 처리를 하는 게, 즉 심리 정보와 그리고 감정의 감정을 처리를 하면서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게 되다 보니까 마치 심리작용은 결국은 실체가 존재합니다. 어떤 내용이고 이 내용에 대한 감정은 뭐고 하는 거를 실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작용은 작용을 하면서 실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작용은 작용만 하지 실체가 없습니다. 이게 매우 다른 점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원리는 마음이 작용할 때 심리에서 감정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도록 하는 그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마치 심리에서 작용되어 있는 정보와 감정을, 그 실체를 느끼는 걸 마음이라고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겁니다. 마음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심리 작용하고 있는 심리의 정보와 감정이 결합된 거, 그래서 마음이야. 그래서 심리가 마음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실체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심리의 작용은 인식할 때는 인식심리가, 기억할 때는 기억심리가, 그리고 표현할 때는 표현심리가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심리작용인데 이거를 마음이 작용을 시키게 만들어요. 그래서 인식이 되는 심리는 결국은 인식된 정보에다가 감정을 결합한 거고, 그리고 이거를 처리를 합니다. 기억심리는 기억되어 있거나 또는 기억되고 있는 이런 정보에 대해 가지고 감정을 결합을 해서 그거를 처리를 합니다. 처리하는 용도예요. 그것도 규칙적으로. 표현은 마찬가지로 표현할 때 표현에 관련된 게 내가 뭔가를 표현하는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보에다가 감정을 결합을 해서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그 안에서 심리를 작용시키는 것, 이게 바로 마음 원리입니다. 그래서 심리 정보와 감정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왜냐하면 심리는 이 사람마다 다 틀리고, 그리고 모든 인간들이 누가 됐든 간에 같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인식되는 거, 기억되는 거, 표현되는 거는 다 틀립니다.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래서 이 심리 정보, 여기에 따르는 감정, 이거를 아무리 많이 알아도, 심리 관련되는 걸 아무리 많이 알아도 마음 원리, 즉 마음이 작용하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인식, 기억, 표현되고 있는 건 사람마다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무한대의 정보입니다. 무한대. 그래서 무한대를 연구를 하면 할수록 계속 연구를 해야 되는, 조금만 변화되면 또 연구해야 되고, 조금 변화되면 또 연구해야 되고, 사회가 변화되면 연구해야 되고, 나라마다 인종마다 뭐마다 다 연구를 다시 해야 돼요. 왜? 심리는 다 틀리니까, 정보는. 그런데 마음 원리는 동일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마음 원리가 동일하고, 그래서 심리가 자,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가 동일하고, 그 안에서 심리에다가 이렇게 처리하라 라고 지시를 내리는 것 또한 동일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 원리를 알게 되면, 마음 원리는 매우 단순합니다. 간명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에 관련된 원리를 알게 되면 무한한 심리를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마음 원리를 알면 어느 누가 되었든 간에 그 사람의 심리를 해석을 할 수 있게 돼버리는 겁니다. 결국은 마음 원리에 의해서 심리작용이 되고 있는 이 결과 내용과 감정 처리, 이렇게 감정이 결합돼서 의식으로 자각하고 느끼는 게 모두 다 해석을 할 수 있는 그 원리에 딱 맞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심리로 볼 때는 이게 무한, 사람마다 다 틀린 거. 그래서 사람들이 늘 얘기합니다. 사람마다 마음이 다 틀리다라고 얘기하는데 정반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뭐냐? 사람마다 심리가 다 틀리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심리는 마음이 결코 아닙니다. 마음의 규칙에 의해 가지고 심리가 따라서 처리하느라고 작용을 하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원리를 알면 모든 심리를 어느 사람이 됐든 간에 모든 심리가 해석이 된다는 거, 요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